자꾸 우리를 무슨 귀엽다고 하는 사람이 있네요? 응?
누가? 누가 그래? 아 진짜.
아 진짜.
<laughs> 누가 그래?
우리 제목부터 봐주세요.
언니 미안해, 그 제목부터로 했어. 좀 귀여웠으니까 제목부터로 해줘. 우리 not cute anymore인데 I'm not cute anymore야.
네?
자꾸 귀엽다고 하면 곤란해요? 하지 말라고. <laughs> 이제부터 여기서 이제 귀엽다, cute하다 몇 글자 더 나오면 저희 더 이상 진행 못합니다.
<laughs> 아, 더 이상 못해 우리.
더 이상 못합니다 저희. 아, 난, 나는 못해.
앙코 못해.
아, 앙콘까지? 나 라이브 얘기한 건데.
앙코 못해.
<laughs> 아, 못해, 못해. 쿨하대, 쿨하대, 쿨하대.
고마워.
오케이. 아, 진짜. 진짜 그렇게 말하지.
양갈래도 쿨해요.
누가 그래서 또.
그니까 무슨 양갈래가 귀엽다라는 그 그것부터 일단 틀렸어요 그거.
아니, 그리고 양갈래 해도 이렇게 쿨한 사람 많지 않아요, 세상에.
맞아요.
이렇게 양갈래 하고 이렇게 멋있는 사람 봤어요? 진짜 양갈래를 쌍정 걸고 이렇게 돌릴 것 같이 생겼잖아요, 지금.
너무 예뻐서 얘도 나는 달고 다니고 싶어.
이것 봐요, 여러분. 너무 귀여워. 아니, 안 귀여워.
어떻게 생각해?
아, 지금 모카 언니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다니까 다들 댓글 예쁘게 달아라요.
응.
얘 안 지나, 안 지났대. 안 지났대. 안 늦었대.
지난.
안 늦었대. 누구야?
<laughs>
자꾸 내 눈썹에 봉인을 깨트리지 말아줘. 진정해. 음. 안 돼, 지금 너무 멋있어. 이거 우리 다음 컴백 때 보여주기로 했잖아요.
아 그래.
너무 멋있어. 정말. 어? 방금 뭐야? 되게 멋있었다. 아니, <laughs> 예쁘게 먹으라고!
죄송해요.
음, 바나나 먹는 거 봐. 박력 있어가지고. 곤란해, 자꾸 귀엽다고 하면. 나 큐시야.